이천이십삼 프로야구 포스트 시즌 이미 가능성 없는 구단은? 이제 프로야구 페넌트레이스가 팀마다 거의 오십 경기씩 남겨둔 시점에서 포스트 시즌 진출이 어려운 구단을 한번 보죠. 순위를 보면서 보시면 아마 편하실 거예요. 이게 어제까지의 경기 결과의 순위입니다. 이제 거의 보시면 약간씩은 차이는 있지만 이제 오십 경기씩 거의 남겨뒀고, 키움은 뭐 돔구장의 혜택으로, 이게 혜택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이제 경기가 이제 사십사 경기도 안 남았죠. 예. 이걸로 봤을 때 가능성 없는 구단은 어느 구단일까? 가을 야구 불가능한 구단은? 지금 보시면 그냥 오 위를 기준으로 봐야 되잖아요. 오 위까지가 진출이니까. 여기서 남은 경기가 오십 경기라고 했을 때 딱 보시면 오 할 승률 이상을 해야 돼요. 그럼 남은 경기에서 승리를 따지면 이십오 경기에서 이십육 승, 어, 이십오 승이나 이십육 승 이렇게 더해보면 거의 한 칠십이 승, 칠십삼 승은 해야 이번 시즌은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예상이 되죠. 역대급 경쟁 시즌이라고 할 수 있죠. 매년 이런 시즌이 돼야 됩니다. 리그 수준을 위해서는. 근데 지금 보면 하위권 팀 보면 육 위까지는 가능은 해요. 그냥 딱 봐도 아마 경기수도 제일 많이 남았고 기아가 가능성 있죠. 게임차도 이러니까. 이건 한 시리즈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순위도 완전히 요동을 치는 거라. 근데 롯데, 한화, 키움, 삼성은 약간 달라요. 지금 딱 보시면 경기도 제일 적게 남았고 키움이, 예. 승률이나 그런 걸 보면 거의 제가 봤을 때 키움이 꼴찌는 거의 확정 아닌가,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미 최원태 선수 트레이드 시키고 이런 거 보면 이미 키움 내에서도 말은 안 하죠. 이게 할 수도 없고 팬들한테 이미 포기했다 이런 거 할 수도 없고, 그 구단의 존재 가치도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미 키움 안에서는 계산은 끝났다. 예. 거의 자기네도 꼴찌로 예상할 겁니다. 예. 불펜도 너무 안 좋고. 그럼 롯데, 한화, 삼성은 가능할까? 여기서 이십오 승씩 더해보면 칠십이, 삼 승을 하기 위해서는 플러스 몇이 더 필요하고, 승률을 계산하면 이 구단들은 솔직히 이십오 승을 더하기에도 힘들어 보이잖아요. 이 승률상으로는, 음, 남은 경기에서. 그러니까 이 팀들이 진짜 가을 야구 가능할까 생각하면 저는 삼성하고 한화는 진짜 어려워졌다. 예, 거의 불가능 영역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솔직히. 예.
롯데는 약간의 가능성이 있다. 아마 옛날에 기아가 윌리엄스 감독 있을 때 구월달인가? 한번 이십삼 승 삼 패? 예, 이렇게 한 적이 있죠. 그런 거나 올해 초반에 기세 올라왔을 때처럼 십 연승 할 때처럼 그런 거라도 한번 나와야 가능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그런 게 나오지 않고 지금처럼 한다면 이미 그냥, 그냥 숫자상으로는, 예, 산출적으로는 가능성은 남아있지만 거의 불가능 영역에 들어온 거 아닌가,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그래도 롯데까지는 아직까지도 한번 상승세를 타면 그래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가능성은 있지만 이 세 팀은 진짜 힘들다. 예, 이미 불가능 영역에 들어왔고 키움은 거의 꼴찌 확정 아닌가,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롯데가 어떻게 될지 이게 관심사항이네요. 또 팀 노히트 노런도 한번 했고 어떻게 될지 자 지켜보죠.